자, 전기와 자기 저항의 연결 봅시다. 글씨체가 좀 깨져가지고 이렇게 글씨가 넘어가는 것 좀 양해해주세요. 글씨체가 깨졌네요. 자, 두 니크롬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와 전압의 크기는 저항의 연결 방법에 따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써보자. 직렬로 연결했을 때는 전류의 세기는 같고 전압의 크기는 다르다. 반대로 병렬, 자, 이해해주세요. 자, 병렬로 연결했을 때는 전류의 세기는 다르고 전압의 크기는 같다. 그래서 예시는 각각 이렇게 있었죠. 아, 어떻게 글씨가 다 깨져가지고, 그죠? 자, 퓨즈에 대해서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해주자면, 아, 왜 자꾸 넘어가. 자, 퓨즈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설명을 해주자면, 퓨즈는 이게 퓨즈를 내린다고 표현하거든요. 퓨즈를 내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면, 퓨즈 내리면, 퓨즈라는 거는 결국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데 뭐에 직렬로 연결되냐면 우리 집의 모든 가전기구, 우리 집 모든 가전기구. 기구와 직렬로 연결되어 있어서 퓨즈를 내리는 순간 모든 가전기구가 끊기게 됩니다. 가전기구 각각은 병렬로 연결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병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끄고 킬 수 있잖아요. TV, 냉장고, 뭐가 있지? 가습기? <laughs> 뭐 이렇게 있다면 얘네는 각각은 병렬로 연결되어 있지만 얘네가 한꺼번에 연결된, 크게 보면 이렇게 한꺼번에 연결된 회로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다 직렬로 연결해버리는 겁니다. 직렬로. 퓨즈. 얘를 끄는 순간 나머지가 다 꺼지겠죠. 그죠? 자, 화재 경보기 우리 수업 시간에 봤었죠. 중요한 예시고. 그다음 병렬 연결, 멀티탭 콘센트, 가로등. 가로등도 되게 신기한 예시죠. 가로등. 가로등 하나 꺼진다고 해서 다 꺼지는 거 아니니까. 그죠? 자, 넘어갈게요. 저항의 직렬 연결과 저항의 병렬 연결을 비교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저항의 직렬 연결은 자, 각 저항의 전체 자, 직렬로 연결을 하고 병렬로 연결하는 걸 비교하는 거죠. 전압의 경우 각 저항의 전체 전압이 나누어 걸리고 병렬 연결은 전체 전압과 같다. 자, 그 다음에 직렬 연결을 하면 할수록 회로 전체 저항은 커지고 병렬로 연결을 하면 할수록 회로 전체 저항은 작아지죠. 그래서 얘가 뭐의 원인이 되냐면 과전류의 원인이 됩니다. 왜 그렇죠? 전체 저항이 작아진다는 의미는 뭐예요? 전류의 세기는 커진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그걸 알 수 있죠. 우리가 전기기구를 많이 연결하면 합선이 일어나요. 합선. 즉, 뭐라 그러지? 전기선을 뭐라고 하죠? 아, 전선. 전선이 타버리는 거죠. 타버린다.
이거 왜 그러냐면 전기기구는 모두 다 병렬로 연결되죠. 병렬. 따라서 저항이 너무 작아져서 과전류가 흐릅니다. 과전류가 흐르면서 전기에너지가 너무너무 많은 나머지 합선, 이제 전선이 타버리는 거죠. 열에너지로 많이 전환돼서. 자, 전류도 비교해 봅시다. 회로 전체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작아지죠. 왜? 저항이 커지니까 전류의 세기는 작아지죠. 반대로 전체 저항이 작아지니까 전류의 세기는 커지죠. 자, 장점은 모든 저항에 같은 세기의 전류가 흘러서 스위치 하나로 동시에 켰다 끌 수 있다. 아까 퓨즈 얘기했듯이 스위치 하나로 동시에 켰다 끌 수 있다면 병렬은 경우에는 독립적으로 켰다 끌 수 있다. 플러스로 같은 전압이 걸린다. 이것도 하나의 좋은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뭐 장점이다 단점이긴 하지만 어쨌든 장점이 될 수 있죠. 넘어갈게요. 자, 이번엔 여기가 직렬이고 여기가 지금 병렬이죠. 저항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 자, 단점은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전체가 작동을 멈춘다는 거, 직렬은. 병렬의 경우 단점은 과전류가 흘러서 전선이 녹아 화재 위험이 있다. 전체 저항이 너무 작아지기 때문에 선생님 설명했었죠, 위에서. 자, 나머지 사용 예시는 한번 읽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오늘은 프린트 체크하는 날이니까 전류에 의한 자기장 프린트도 봅시다. 11페이지인가요? 자, 자석과 자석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은 자기력이라고 했었고, 자기장은 자석 주위와 같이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입니다. 자기장의 방향은 나침반 바늘의 N극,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여기 답은 N극이죠. N극이 가리키는 방향, 항상 어디서 나와서 N에서 나와서 S로 들어간다. N극이니까 당연히 S를 향하고 있는 거죠. S를 향하고 지금 빨간색, 항상 빨간색을 보라고 했잖아. 빨간색. 항상 S극을 향해 있어요, 자석에. 됐어요? 그리고 N극과는 멀어지려고 하죠. 지금 N극과 정확히 반대 방향에 있는 빨간색 자침 보이나요? 빨간색 자침이 N극 자침인 거죠. 자, 자기장의 세기는 자석의 양쪽 극에 가까울수록 커진다. 세다. 자, 코일에 전류가 흐를 때 나침반 바늘에 N극이 향하는 모습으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코일 주위에 자기장이 생기며 자기장의 모습과 비슷하다. 막대 자석 주위에 생기는 자기장의 모습과 비슷하다. 그러면 결과 뭘 알 수 있는 거죠? 코일에 전류가 흐르는 순간 뭐가? 코일이 마치 자석처럼 행동한다. 행동한다? 자석처럼 자기장이 작용한다. 그죠? 전류의 방향이 바꾸었을 때 나침반 바늘이 획 돌아가서 반대 방향으로 바뀌는데 전류의 방향이 바뀌면 자기장의 방향도 반대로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코일 주위의 자기장이 이용하는 것은 전자석이 하나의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안 했으니까 지금 체크해 둡시다.
얘는 뭐냐면 이렇게 포크레인 알죠, 여러분? 포크레인. 포크레인 끝에 포크레인? 이렇게 자동차가 이렇게 트럭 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요런 거를 이렇게 단 게 포크레인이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땅을 파는 걸 달 수도 있고 이렇게 전자석을 붙여서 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쇳덩이를 쌓아놓는 거야. 쇳덩이. 무거운 쇳덩이를 막 쌓아놔. 그럼 이 전자석이 평상시에 전류가 안 흐를 때는 그냥 쇳덩이야. 근데 얘 전류를 흘려주잖아. 전류를 흘려주면 얘가 자석이 되는 거죠. 따라서 쇳덩이가 와서 찰싹 붙게 되는 거죠. 인력에 의해서. 찰싹 붙으면 얘를 이제 옮길 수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전자석을 이용할 수 있다. 또는 뭐 자기부상열차, 자기공명 영상장치, MRI라고 부르는 거, 우리가 아플 때 가서 찍는 거 있죠. MRI 그냥 찍을 수 없죠. 우리가 그 어떤 조영제라고 부르는 어떤 약물을 섭취해서 이제 우리 몸에 뭔가 이렇게 우리 몸에 자기장이 막 흐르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조영제를 투영해서 볼 수 있는 장치도 있다. 네, 여기까지 학습지 채웠으면 질문이 있으면 카톡을 하시고 이제 연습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